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통치자이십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죄악으로 인해 당신의 뜻을 놓치지 말게 하시고 모든 일이 당신의 선하신 계획 아래에 있음을 신뢰하며 오늘도 당신 안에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오직 당신의 통치에 순복하는 도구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역대하 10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네, 다 읽어보셨죠? 이야기가 상당히 재밌는 이야기죠. 재밌는 이야기. 오늘 우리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단일 국가로 세 왕을 거치죠. 첫 번째 사울, 그 다음에 다윗, 그 다음에 솔로몬. 솔로몬 이후부터는 이제 나라가 반조각이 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북이스라엘과 밑에 있는 남유다라는 두 개의 나라가 생겨나고 그 나라의 왕들이 이제 각각의 통치를 시작하는, 왜 나누게 되었나, 왜 이렇게 분열되었냐라는 사건의 뿌리가 되는 사건이 방금 좀 전에 읽은 역대하 10장의 말씀입니다. 이 사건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큰 비극 중 하나로 다윗 왕국이 갈라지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사건을 단순히 인간의 어리석음 때문이 아니라 그 배후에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면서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1절부터 15절은 르호보암은 왕이 되자마자 세금 정책에 대한 백성들의 요청을 받습니다. 그는 백성들을 섬기라는 노인들의 지혜로운 충고를 거절하고 오히려 그들을 더 가혹하게 다스리라는 젊은이들의 어리석은 충고를 따릅니다. 그 결과 백성들은 르호보암에게 반기를 들고 왕국이 분열됩니다. 이 상황에 대하여 역대기 저자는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다 라고 선언하지요. 이 구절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진리를 전해줍니다. 그것은 인간의 어리석은 선택과 그로 인한 비극적인 결과조차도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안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불순종과 죄를 허용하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인간의 모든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뜻대로 되지 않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까? 그때 우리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돌아보는 동시에 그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해야 합니다. 16절부터 19절은 백성들은 르호보암에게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라고 외치며 그를 배반하고 북이스라엘을 세웁니다. 오늘 역대기 저자는 이스라엘의 분열을 단순히 정치적인 사건이 아니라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에 이르렀더라라는 영적 배반으로 규정합니다. 이것은 다윗 언약을 버리고 우상 숭배의 길로 나아간 북이스라엘을 비판하며 오직 남유다만이 다윗의 영광을 계승하는 정통성이 있는 왕국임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윗의 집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을 향한 순종과 예배를 등한시하고 세상적인 가치와 욕망을 쫓는 것은 곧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배반하는 것입니다. 왕국의 분열이 다윗의 언약에 대한 배반에서 비롯되었듯이 우리의 삶의 고통과 혼란도 종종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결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며 영적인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대신 오직 하나님과의 언약을 굳건히 지키는 바른 응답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왕국의 분열은 인간의 어리석음과 불순종으로 인해 일어난 비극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배후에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이 혼란스럽고 절망적일지라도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신뢰하며 회개하고 돌이키십시오.
그리고 오직 하나님과의 언약을 굳건히 지키며 다윗의 집을 따랐던 남유다 백성처럼 하나님 나라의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져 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과 어리석음으로 인해 당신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삶의 모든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도 당신의 주권을 인정하게 하시고 오직 당신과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